십 점 삼 점 일 점 팔의 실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배워볼 내용은 일 부에서는 티에프티피 서버에 대한 연결을 설정할 것이고, 이 부에서는 티에프티피 서버의 구성 전송, 삼 부에서는 티에프티피 서버에 대한 백업 구성 및 아이오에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보시게 되면 이 활동은 백업에서 구성을 복원한 다음 새 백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장비 고장으로 새로운 라우터가 설치되었다면 다행히 백업 구성 파일이 티에프티피 서버에 저장되어 있으므로 라우터를 최대한 짧은 타임으로 온라인 상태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파트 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에서는 피씨에이를 클릭한 다음에 바탕화면 탭을 클릭하고 터미널을 따라 알티에이 명령줄을 액세스하십시오. 두 번째, 기가비트 이더넷 인터페이스를 구성하고 활성화하십시오. 그리고 아이피 주소는 티에프티피 서버의 기본 게이트웨이와 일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에프티피 서버에 대한 연결을 테스트하십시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로 접속해 줍니다. 터미널로 접속하시게 되면 이와 같은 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nable 모드로 들어가 주시고 configure 터미널 모드로 접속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까 전에 인터페이스 기가비트 슬래시 영을 활성화해 주시고 이 서버의 이 인터페이스의 주소는 티에프티피 서버의 디폴트 게이트웨이 주소와 일치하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티에프티피 서버의 디폴트 게이트웨이 주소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피 config를 들어가셔서 현재 디폴트 게이트웨이가 일칠이 점 일육 점 일 점 일인 것을 확인하시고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터미널 창으로 돌아오셔서 아이피 address 아까 복사해 주셨던 것을 붙여주고 이것의 subnet mask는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영입니다. 그리고 이 인터페이스를 활성화시켜 줍니다. 자, 그럼 활성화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이 라우터가 티에프티피와 연결이 되는지 ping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ing 아까 전에 티에프티피의 주소 일칠이 점 일육 점 일 점 이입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아, 첫 번째 연결을 했을 때는 하나가 실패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하면 백 퍼센트 성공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파트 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투에서는 TFTP 서버에서 running config로 RTA config라는 이름의 백업 파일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럼 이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vilege 모드에서 copy tftp running config로 가져옵니다. 이때 주소는 TFTP 서버의 주소입니다. 일티이 점 일육 점 일 점 이. 가져올 파일의 이름은 rta var confg입니다. 네, 그럼 보시는 것 같이 라우터에서 이름이 알티에이로 바꾼 것을 확인하실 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백업 파일로 있던 configure 파일이 다시 running config로 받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구성을 표시하려는 명령을 실행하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확인하고 인터페이스 상태를 표시하려는 적절한 명령을 실행하여서 모든 인터페이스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럼 우선 show running config를 활용해서 어떤 구성이 바뀌었는지 확인해 봅시다. 우선 host name이 바뀌었고 enable 모드에 비밀번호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현재 인터페이스에 주소가 다 들어갔고요. 네, 배너도 생겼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인터페이스가 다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interface brief, show ip interface brief 명령을 확인하시게 되면 기가비트 제로 다시 제로는 현재 up 상태이지만 제로 다시 일은 현재 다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다운되어 있는 기가비트를 활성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gure 터미널 모드로 들어가서 int gigabit ethernet 실에 no shutdown 명령어를 입력해서 활성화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show ip interface brief 명령을 하시게 되면 현재 제로 다시 일도 up 상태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파트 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쓰리에서는 알티에이 호스트 이름을 변경하고 구성을 엔브이램에 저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카피 명령을 이용해서 지금 현재의 구성을 티에프피 서버에, 티에프티피 서버에 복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플래시, 플래시에 있는 iOS 파일을 알아내서 그 iOS 파일을 티에프티피 서버로 복사할 것입니다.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호스트 이름을 변경하여야 합니다. 호스트 이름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configure terminal mode 들어가서 hostname 알티에이 다시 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성을 엔브이램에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copy, copy 현재 running config를 start config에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해야 할 것은 카피 명령어를 이용해서 현재의 구성을 티에프티피 서버에 복사하는 일입니다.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opy running configure를 티에프티피 서버에 접수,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에프티피 서버의 주소는 일칠이 점 일육 점 일 점 이입니다. 네, 그러면 티에프티피에 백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플래시 명령어를, 플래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flash 명령어를 사용하시게 되면 여기 현재 씨 천구백이라는 iOS 파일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것을 복사해 두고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마지막으로 이 플래시 iOS 파일을 티에프티피에 복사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copy 플래시에 있는 것을 티에프티피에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파일명은 아까 전에 복사해 두었던 iOS 파일명을 붙여줘서 작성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티에프티피의 주소는 일칠이 점 일육 점 일 점 이입니다. 자, 그럼 정상적으로 이 파일이 티에프티피에 저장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면 티에프티피 서버에 들어가셔서 이제 서비스에 티에프티피 저희가 저장한 파일이 씨 천구백에 백오십, 백오십일 점 사 이 파일이 저희가 백업한 파일입니다. 자, 여기까지 십 점 삼 점 일 점 팔의 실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